안녕하세요. 오늘의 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매도 문의만 와요. 토허제 풀려도 대치 삼성 아파트 거래는 꽁꽁. 서울 강남구 대치동은 서울에서도 손꼽히는 부촌으로 빌라촌이 밀집해 있는 지역입니다. 2023년 11월 15일 정부는 대치동 일대를 포함한 전국 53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치동의 비아파트 연립단독 다가구 다세대 거래도 허가 없이 가능해졌습니다. 대치동 빌라촌에서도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거래 활성화로 이어질지에 대해서는 신중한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공인중개사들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이전에도 거래가 활발하지 않았던 빌라의 특성상 규제 완화로 인한 효과보다는 금리 등 다른 변수들이 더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금리 인상으로 인해 주택 매수 심리가 위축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당장 거래가 크게 활성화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단독 다가구보다는 연립 다세대 위주로 거래가 활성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다세대 연립은 아파트와 달리 통으로 건물을 사고 팔지 않아도 돼 자금 조달 부담이 작기 때문입니다. 또한 대치동은 교육과 교통 등 주거 여건이 우수한 지역으로 꾸준한 수요가 존재하기 때문에 거래 활성화 가능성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일부 공인중개사들은 아파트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제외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거래가 활발해지면 거래시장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결론적으로 대치동 빌라촌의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는 거래 활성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금리 인상과 같은 다른 변수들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실제 시장 흐름은 연말쯤 돼야 뚜렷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서울살이 접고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20대 취준생의 호소. 서울에서 취업 준비 중인 지방 출신 청년들은 월세 부담으로 인해 고향으로 돌아가거나 서울을 오가며 취업 준비를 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울의 다세대 연립 원룸 평균 월세는 올해 8월 기준 69만 원으로 전년 대비 24.3% 상승했습니다. 서울 지역 대표적인 빌라 밀집 지역인 관악구 신림동에서도 올해 2월 월세가 60만 원에서 8월 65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지방 출신 청년들은 월세 부담을 감당하기 위해 주거 환경을 열악하게 하거나 아르바이트로 생활비를 마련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취업 준비에 집중하기 어려운 환경이기 때문에 서울에서의 취업 준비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 경기 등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 임금이나 고용률 격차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지방 출신 청년들은 여전히 서울 지역 취업에 대한 미련을 버리기 어렵습니다.
어씨는 취업이 늦어지는 것도 겁나지만 서울에 취직이 안 됐다가 나중에 사는 모습은 더 큰 차이가 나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두려움이 있다며 지방에는 회사 규모뿐만 아니라 비슷한 나이 또래들도 거의 없다. 회사에서 커리어를 키우면서 성장하고 싶다 보니 서울로 갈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오피스텔 요건 충족했는데요. 용도 변경 불허에 속 타는 생숙 소유자. 2023년 7월 20일 남양주시 별내역 아이파크 스위트와 힐스테이트 별내역 소유주들이 남양주시청의 지구단위계획 변경 불허에 반발하며 시위를 시작했다. 이들은 두 단지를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하기 위해 노력해왔으나 남양주시는 도시계획상 형평성과 타 상업업무용지와의 조화를 고려해 불허 결정을 내렸다. 생숙은 호텔과 오피스텔을 결합한 형태로 공중위생관리법상 숙박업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다. 그러나 2021년 5월 생숙에 대한 숙박업 등록 의무화가 시행되면서 실거주 목적으로 생숙을 구입한 소유주들이 이행강제금을 물게 됐다. 이에 따라 전국적으로 생숙 소유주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다. 남양주 별내역 아이파크 스위트와 힐스테이트 별내역은 각각 1100가구와 578가구 규모로 모두 2021년 입주했다. 두 단지 소유주들은 지구단위계획 변경을 통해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추진해왔다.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되면 숙박업 등록 의무를 피하고 거주 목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남양주시는 두 단지가 위치한 별내택지지구 내에는 10개의 상업업무용지가 있는데 두 단지만 용도를 변경해주는 것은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입장이다. 또한 2004년 세워진 당초 도시계획 방향에도 부합하지 않다고 밝혔다. 남양주시의 결정에 대해 소유주들은 크게 반발하고 있다. 두 단지는 이미 주차장, 소방, 상하수도 등 법적 기준을 충족하고 있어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이 가능하다는 입장이다. 또한 별내역 인근에 관광지가 많지 않아 생숙이 밀집돼 있을 이유가 없다고 주장했다. 남양주시는 소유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재심의를 진행할 수 있다는 입장이다. 그러나 소유주들은 재심의 결과에 관계없이 강경 대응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